자, keycard부터 빨리 얻으러 갑시다. 빨리빨리 엔딩 봐야지. 근데 방향이 오른쪽이 서쪽인가? 방향, 방향을 모르겠는데?
맞다, 우리 그거 있잖아.
What?
컴퍼스.
아우. 방금 얻었는데 까먹었어.
자, 북쪽 이쪽이다.
나 찾았다. 저쪽이다. 어, 야, 여- 근데 나 여기 아는 길이거든? 그냥 굳이 나치만 안 봐도 될 것 같아. 왼쪽으로 쭉 가면은 사실 keycard 동굴이야, 바로.
그래, 그게 낫겠다.
어, 그냥 바로 가자. keycard 갔다가 바로 가자, 그냥.
서쪽이네, 여기는.
북쪽으로 가야 돼, 약간 북서쪽.
아, 여기서 그거 둠칫, 둠칫, 둠칫 얻을 수 있네.
아, 그냥 지나가. 나는 이미 얻었던 것 같은데. 얻고 와, 천천히.
주위를 둘러보면.
모두 네모난 것들 뿐인데. 아, 동굴 어딨니? 어, 뭐야. 한 명 발견. 이 자식아. 너 왜 여기 있냐? 뭐야, 한방컷이잖아.
야, 브금아 가자.
너 왜 여기서 자고 있니? 야, 근데 여기 우리 집이야.
잠만.
헐, <laughs> 다시 돌아왔어. 이러면,
키카드가 여기 근처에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나 집 쪽으로 왔다. 너, 너네 쪽으로 다시 가야겠다. keycard 거기 어디, 어, 거기 어딘가야?
어? 이거는 블루베리다.
블루베리 많이 캐놓는 게 좋아. 딱 이제 배고플 때랑 목마름이랑 같이 채워주니까 이거는 혁명이야. 마리골드 일단.
아싸.
마리골드 너무 많으니까 일단 하나 먹어야겠다.
피해복대?
어, 돼, 돼, 돼. 조금 되는 것 같은데? 네, 식인종 소리 들리는데?
어.
내가 그쪽으로 갈게. 어, 여기가 어디지? 아, 여기다. 찾았다, 찾았다. 다시다. 얘들아, 따라와, 따라와. 나 방향 찾은 것 같아. 여기 텐트 있어.
어, 야, 어, 야. 이거 뭘까?
어,
야, 야, 이거, 여기 같은데?
거기 지하 동굴이야, 혹시?
아니, 지하동굴 아니야.
아, 그래?
옆으로 튕겨서 들어가는 거야.
아, 어, 그럼 낑겨 들어가면 거의 맞, 맞을 수도 있겠다.
뭔데? 수중호흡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거기 수중호흡기인데 keycard 원, keycard 가기 전에 일단 거기부터 얻고 가자. keycard는 솔직히 얻고, 얻기 쉬우니까. 한 명 발견. 위에 한 명 있다, 위에 한 명 있다.
박쥐 소리.
얘네 지금, 아, 듣보잡이야? 어, 그럼 지나가. keycard부터 가, 그냥. 지금 바로 앞이 keycard 동굴이거든? 여기부터 가자, 그냥 바로.
그거면 우리 수정호기 어디 찾냐?
아, 그러면은 너네가 수중호흡기 찾고 있어봐. 내가 혼자 키카드 얻고 올게. 어차피 한 명만 얻으면 되거든. 나 홀로 그리워진 밤에.
어?
어? 뭐야?
수중 발견.
진짜로? 수중?
어.
바로 간다.
어. 여기, 여기, 여기 것 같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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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여기.
바로 지금 뛰어간다. 딱 기다려.
어, 아, 어, 야, 좋다.
자, 도착. 자, 식인종 무시하고 빨리빨리 갑시다.
여기.
우리는 적당 식인종보다 엔딩이 먼저니까.
하이라이터.
나는 무조건 그냥 라이터 하나 들고 간다. 기름 무제한.
야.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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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여기 입구야.
그러면은 벽동굴이 여기 있고,
반대쪽인 것 같아. 확실해. 여기 온 기억이 있어. 아까 식인종 소리 난 데로 가야 돼.
야, 반대편이네.
어어. 저기 앞에 식인종 두 마리. 난 무시하고 간다. 야.
아, 근데 스태미나가 없는데?
뛰어, 뛰어, 뛰어. 그냥 에너지 믹스 먹어.
무빙, 무빙, 이렇게.
여기서 체력 낭비하고 싶진 않은데. 가자. 이거 부숴.
오른쪽, 왼쪽.
야, 누구야? 미친. 아, 진짜 민폐.
어,
앞에 식인종 조심. 어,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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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나 한 대 맞았다. 식인종 조심해. 피 나 따랐다, 많이. 반피야, 반피.
자, 카세트 플레이어.
아, 카세트가 있지. 일단 약, 약, 약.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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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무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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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쟤, 쟤. 조심해, 조심해. 야, 바로 내려가. 바로 내려와, 바로 내려와.
어, 야.
저거 맞으면 안 돼. 조심해. 저거 한 대 맞으면, 한 대 맞으면 개피야.
야, 뭐야, 나 내려가자. 어,
내려왔다. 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른쪽, 내려오자마자 오른쪽. 쭉 달려. 쭉 직진해. 이쪽에, 맞아. 찾았어. 아우, 깔끔하게. 수중호흡기 찾았다. 얘들아. 나가자, 이제. 수중호흡기 끼고 나가자, 이제. 안 먹, 안 먹은 사람?
이쪽 밖으로 나가자.
응, 내일로 나가자. 나만 먹으면 되니까, 어차피. 자, 아래쪽으로. 자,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왔다. 이쪽으로 쭉 가면은 이제 그 철문 나올 텐데, 그 철문이 어디더라? 엔딩이던가?
어, 이거 브금 신나는데?
거기가? 뭐 들었는데 브금?
이거 카스, 카세트 틀, 플레이어.
아항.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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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을 넣으세요.
돌.
무기 놔도 어차피 상관없어. 갖고 갈 수 있어 다시 이거. 하나만 더, 하나만, 두 개 더, 두 개 더. 아무나 돌 같은 거 넣으세요. 됐어. 한 명 들어가면은
아, 좀 들어갑시다.
아, 아, 아,
아, 님이 막았잖아요. 그냥 돌 두면 되지.
됐어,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
자, 쭉 직진. 여기 식인종 아니구나. 어우, 여기 크리스트교 신자들이 왔었던가?
왼쪽, 왼쪽, 왼쪽. 아닌가?
여기, 여기, 여기 물속으로 들어가야 돼.
아, 그렇구나.
자, 물속으로 들어가서 나갑시다. 자, 나왔습니다. 여기가 어디지? 아, 거기구나.
그래서 이제 마우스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면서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놨습니다.
나왔어요? 네. 여기가 그 오리 소리가 들린다는 오리 호수인데,
오돌오돌.
일단은 일단 밥부터 먹고, 어, 소다 하나 먹고 됐어. 갑시다. 빨리 keycard부터 얻으러 또 가야죠.
사이다야, 스프라이트 먹을 거라고.
스프라이트라뇨.
아, 너무 예, 아니야.
사이다는 무조건 칠성이지.
그 너무 그래. 좀.
아, 칠성 무시하네.
스프라이트로 샤워하면 얼마나 끈적끈적할까. 이런. 끔찍하다, 끔찍해.
너무 야해. 자, 이쪽으로 keycard 얻으러 갑시다.
부금아 같이 가.
쉴 시간 없어. 쉴 시간 없이 빨리빨리 일해야 돼.
저는 식량이 아주 많습니다.
아, 얼마나 있습니까? 식량.
정말 많은 식량이 있죠.
하지만 이제 제 짐이죠.
블루베리 많고 snowberry, twinberry
오, 종류별로 다 있네.
그런 거 있더라고요. 먹으면 아주 아파, 아야해요, 아야.
아이아이야, 아이아이야.
블루베리 빼고, 블루베리 빼고 다 아파.
그거 다 독 있는 것 같다고 하던데. 여기는 다른 동굴 다 무시하고 쭉 직진. 제일 안쪽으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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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들어간다, 들어가. 핫, 핫, 둘. 자, 다 왔다. 저기 밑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아, 기억납니다.
네, 왔던 기억나죠? 자, 아래쪽 플레이어 던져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도끼로.
그냥 무시하고 지나치면 안 됩니까?
어, 근데 그래도 처리하고 가는 게 편하지 않습니까? 제가 아래로 내려가서 도끼로 자르고 오겠습니다. 아씨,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왜 밑에서 해?
제가 인디게임의 함정 이용해볼까요?
바로 박아. 어, 지들끼리 싸운다. 어, 뭐야?
자, 하,
어, 아, 안 돼. 약 먹고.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됐어. 뭐야 얘.
오케이, 다운.
됐어. 지나가. 어, 돌연변이 있었던 걸로 아는데. 아, 이 밑에구나. 이 밑에 이제 돌연변이가 있습니다.
자, 요놈이 어디 있는지 한번 확인해볼까요?
일단은 플레이어부터 던져보겠습니다. 어딨지? 하나 어딨지?
없는데요?
아닙니다. 어디 있을 겁니다. 방심하고 내려갔다가 순삭당해요. 순삭. 그러면 안 돼. 혹시 모르니까 일단 놓고 하나 더 던져볼까요? 일단 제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왔어요.
아, 여기가 아니구나.
엥?
한 번 더 내려가야 있는 것 같다. <laughs> 쓸데없이 플레이어 낭비했네.
안반수.
여기 식인종 소리 들립니다. 앞에 세 명 스쿼드야.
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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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
뒤로 빠지고 뒤로 빼 빼 빼 빼 빼 빼.
부금아, 째.
앞에 더블유 방향의 스쿼드.
째, 째, 째.
일단 쭉 뒤로 빠진 다음에, 아, 근데 여기가 아닌 것 같아.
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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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
맞아, 째째째.
오후.
여기가 아닌 것 같아.
아, 야, 그럼 반대편이잖아, 멍청아. 오면서 봤어, 나.
죄송합니다.
바- 나무 판때기 있는 거.
맞아, 여기, 여기, 여긴 것 같아.
여기 있네.
그래, 맞아, 여기야. 이상한 소리 들려. 여기 밑에야. 뭐야, 왜 여기서 막혔어?
난 위로 올라왔지, 후.
경, 경부고속도로야? 막히게?
아,
아씨, 나도 위로. 됐어. 여기 밑에다.
저기 애들이 많은, 많은 것 같은데요?
아니야, 저거 시체고.
저기 있네요.
어, 여기 밑에 있다. 발견.
배터리 많네. 야, 밀지 마.
이 밑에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불 비춰줄게.
오케이.
라이터라.
한번, 한번 비춰봐, 비춰봐.
여기 밑에 있네.
어, 안돼. 좀만 더, 좀만 더. 어! 됐어. 바로 앞이다. 한 대.
어, 나 떨어지겠다. 안 돼.
멀리 있을 때 던져, 멀리 있을 때.
오케이. 어, 나 떨어졌다. 이 자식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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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저기 무슨 애기들이 날라다녀.
그냥 니 키, 니가 keycard 빨리 얻고 와.
아, 오케이. 아, 뭐야.
이미 끝났네.
아! 아!
난 불 비춰줄게.
나한테 던졌어. 아! 얻었어.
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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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 있다, 계속.
찌찌찌찌찌찌찌찌찌찌찌찌찌찌찌. 됐어. 일단, 일단, 일단 먹튀, 먹튀야, 먹튀.
아싸, 게이드.
먹튀만 하면 돼.
결론, 난 이득.
게이드.
나는 위에서 불만 비춰줬는데 게이드.
인성.
자, 자, 이제 싱크홀로 갑시다.
자, 이제 갑시다. 드디어 싱크홀로 입성하는 건가? 빨리 엔딩 봅시다. 아들을 구해야지.
하.
아빠가 세 명인 아들.
엘. 그렇게 오늘도 동굴은 평화스럽습니다. 얼마나 이렇게 간디.
간디메타. 아주 좋아요. 아, 진짜 저 소리 거슬린다.
이제, 이제 어디로 간다? 싱크홀.
예.
꺄.
자, 싱크홀로 갑시다.
슉슉슉.
자, 이제 다 거의 다 끝났겠죠?
아니요, 아직 할, 할 게 많습니다.
아이고, 밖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어디야? 아, 위에다. 화염 던진다.
네, 화염병 뿌리고 다니군요. 도망칩시다.
아, 그냥 싸우자. 쟤네 뭐 얼마나 된다고 뭐.
그냥 빨리 도망치자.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저씨들 여기 벗고 있으면 안 돼요.
고구마, 우리 가자.
이 아저씨들 지금 술 먹고 지금 날, 난리치고 있어 지금. 가자.
안녕. 안녕.
같이 가는데? 얘들아 따라와. 일로와. 얘들아 이리로 와. 얘들 이제부터 내 펫이야.
여러분, 빨리 도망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얘네들이 나 때려.
네, 그러니까 빨리 도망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 때려? 일로와 한번 덤벼?
그럴 땐 소다를 드세요. 고구마 빨리 째자, 우린.
덤벼? 뭐야 저 엉덩이.
고구마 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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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
아, 뒤에가 안 막아.
버리고 째, 버리고 째. 째. 고구마 이곳인데
어, 쟤네 째낀다.
이곳이 아니구나. 미안해.
오케이. 나 간다.
이제 아침인데 이제?
어, 벌써? 이제 싱크홀 내려가는 일만 남았지.
어우, 사생팬들.
어, 여기까지 쫓아와. 얘들아 그러면 안 돼.
좀 둠칫 뛰게 들으면서 둠칫 둠칫.
애들이 좀 술 먹고 미쳤나봐.
비켜봐, 비켜봐. 그만 비켜봐.
아, 혹시 약 있는 사람? 나 약 없는데? 지금 한 대 맞으면 골로 갈 피야 지금. 딸피. 개피 개피.
저도 쓸 약이 없어요.
아,
너가 그거 했어야지. 그때 보급품 받아오지가 있냐. 그 약이 있었.
아 근데 못 갔어. 길을 길을 어떻게 알아? 나가는 길도 모르는데. 솔직히 거기서는 못 나갔어.
너 그거 있냐?
일단 이거 먹어야겠다.
알로에?
됐어. 일단 먹었어, 약.
자, 이제 불 끄고.
또 어떻게 말?
근데 배터리가 나 얼마 없네.
어, 여기서 여기 저장할 수 있다. 배터리 줄게.
아니. 그래. 헤헷. 헤헷.
어, 뭐야? 얘 뭐야?
우와.
갑자기 쫓아왔어.
레고야, 너, 너 스피커 쓰지?
어, 어.
방금 스, 스카이프로 아주 크게.
사실 내가 낸 소리야.
아야.
무시하고 들어와.
왜 그쪽으로 가니?
여기 아닌가? 싱콜,
낙법이라 하지. 낙사가 아니라.
싱콜 여기로 들어가는 거 아닌가?
아우, 씨, 얘 진짜.
우람하다.
그러니까 니는 할 줄 모르지 아직.
어.
일단 얘부터 처리해야 되겠어.
죽여. 아저씨들 그러시면 안 돼요. 여기 뛰는 건가? 설마 여기를 뛰겠다는 거 아니지?
아니죠. 일단 이것부터 처리하는 게 어떨까요? 저기 니마,
네.
지금 뒤를 보세요.
어, 왜 이렇게 많아?
사생팬, 사,
아까 이렇게, 아까 이렇게 안 많았, 어, 뭐야, 불탄다. 오, 멋있어. 왜 난 이걸 보니까 미니페카가 생각이 나지? 일단 이 자식부터 처리해.
오, 멍청한. 아낙수나무,
됐어.
마이자이지엔.
깔끔하다. 어, 클럽 내꺼.
네, 사생팬 처리됐네요.
아, 아, 나 클럽 이미 들고 있구나.
자, 배보라, 우리가 어디로 떨어, 여기로 떨어졌나 우리?
한번 떨고 봐야겠다, 이거. 떨궈지나? 오!
그러니까 이게 그 레고야, 일로 와봐.
떨궈진다. 어?
이게 뭐냐면은 밑에 가면은 돌진형 돌연변이들이 있거든?
어.
야, 브금이 쪽으로 있는 데로 가자. 야, 사생팬 하나, 야, 사생팬.
또 왔어. 아, 진짜 아저씨들 너무 좋아하네.
사생팬 바이.
술 먹고 어, 어린애 좋아하면 안 되지.
자, 브금아. 내가 밀어줄게.
진짜 떨어진다고?
아, 야, 기다려야 돼. 기다려. 그냥 기다려. 가만히 냅둬.
뭐야? 뭐 하는 거야?
그냥 우리는 지켜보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아, 우린 이제 초코 하나 이렇게 빨면서.
인벤토리 보고 있는데?
어, 어.
뭐 하는 거지?
님도, 아니, 한 명은, 한 명이 다 떨어지고 나서 우리가 떨어져야 돼.
아,
잘 떨어져야 돼. 그리고 떨어지는 것도. 위치가.
아, 뭔지 알겠다.
안 막혔어. 인벤토리 상태에선 무적이야.
오! 아, 그니까 이게 인벤토리를 보면서 켜고 있으면서 떨어지면은 피가 안 딸는 버그구나.
좀 상당히 느리다.
그게
지금
떨어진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미끄러지는 거 거의 다 끝났어. 야, 야, 떨어졌다.
떨어졌다.
야, 이제 잘 봐야 돼, 닉네임을.
오! 안 죽, 안 죽었어. 헐. 어, 다 떨어졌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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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 떨어진 것 같은데?
다 떨어졌어.
아, 아니, 아니다, 아니다.
떨어진 것 같은데? 멈췄어.
다 떨어졌어.
어. 닉네임 멈췄는데? 오, 야, 신기하다. 저거 뭐야? 어떻게 버그를 발견했지, 저거?
우차, 우차.
이쪽으로? 어, 이쪽, 이쪽, 이쪽.
야, 브금아, 채팅 봐봐.
내가 이쪽으로.
채팅 해봐. 보여, 안 보여?
잠깐만, 잠깐만.
떨어진 거.
잠깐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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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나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어, 저, 저, 이거 뭐야. 바위로 싸운다. 야, 덤벼. 바위로 맞짱 보자. 내 태극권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겠어.
아, 저 있구나.
일로와, 덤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도망가는 거 봐라. 째, 째지마, 째지마. 일로와. 야, 강치, 강펀치.
아니, 말이 안 된다고, 이거.
야, 뚝배기.
이거를.
뚝배기. 좋아, 뚝배기.
다시 해봅시다. 리저 스킨, lizard skin 끼고 가야겠네.
됐어. 아, 깔끔해. 자, 그럼 다시 가-
아, 이거 잘못 떨어졌어요. 아,
아,
체력이 너무 없네요, 이거. 하나님, 부처님, 공자님, 맹자님, 나무관세음보살, 나무관세음보살, 나무관세음보살.
이제 됐나?
먹탕, 먹탕.
오! 됐다! 성공! 오! 성공했다, 나. 떨어졌다. 이제 여기서 내려가면 돼. 너 어떻게 내려가지? 나 좀 도와줘. Anybody there?